버섯 딸 줄 알아?
어휘 및 표현 일. 공사장, 공사장. 과수원, 과수원. 농장, 농장. 논, 밭, 논, 밭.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 축사, 축사. 외양간 우사, 외양간 우사. 돼지우리 돈사, 돼지우리 돈사. 양계장, 양계장. 양식장, 양식장. 창고, 창고. 상자, 박스, 상자, 박스. 선별하다, 분류하다, 고르다. 선별하다, 분류하다, 고르다. 포장하다, 포장하다. 운반하다, 나르다, 옮기다. 운반하다, 나르다, 옮기다. 출하하다, 출하하다. 어휘 및 표현 이. 모종을 심다, 모종을 심다. 비료를 뿌리다, 비료를 뿌리다. 잡초를 뽑다, 잡초를 뽑다. 농약을 치다, 농약을 뿌리다. 농약을 치다, 농약을 뿌리다. 벌레를 잡다, 벌레를 잡다. 쑥갓을 기르다, 쑥갓을 키우다. 쑥갓을 기르다, 쑥갓을 키우다. 시멘트를 섞다, 시멘트를 섞다. 사료를 주다, 사료를 주다. 부품을 조립하다, 부품을 조립하다. 불량품을 고르다, 불량품을 고르다. 상자를 접다, 상자를 접다. 상자에 담다, 상자에 넣다. 상자에 담다, 상자에 넣다.
상자를 들다, 상자를 들다. 상자를 싣다, 상자를 싣다. 페인트를 칠하다, 페인트를 칠하다. 땅을 파다, 땅을 파다.
오리를 기르다, 오리를 키우다. 오리를 기르다, 오리를 키우다. 건물을 짓다, 건물을 짓다. 벽돌을 쌓다, 벽돌을 쌓다. 시멘트를 바르다, 시멘트를 바르다.
삼십육 과.